아, 오늘 기분이 너무 좋네.
뭔데 난장님 <laughs> 실시간으로 케이디 떨어지는 거 봐.
네?
아까 팔구였던 것 같은데. 저 사십사라서 딜 안 들어갈 텐데.
어, 천 킬 찍었다. 나이스.
오, 나는 몇 킬이지? 어, 저도 천, 천 킬 넘어.
뭔데 일삼님도 따라잡았네.
오케이, 이번
좀 잘 쏜 판이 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잘 쏜 판 올리고 싶은데.
내전하실? 맞아드림.
아, 근데 <laughs>
아, 그거 올리면은 또 abusing이라고 막 난리 나.
아니 활리 하나 누가 좀 써봐요. 한번 맞아볼게 제대로. 아, 정말
형, 형 말고 그런 거 하는 사람이 없어.
몇 명 봤는데 느려. 쓰는 사람들 다 느리더라고. 그냥 활 쏘고 그냥 촉촉 너무 느려가지고.
슉슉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아니야, 쇼크할 때 두 번 다 나가야 돼.
<laughs> 너무 빠른데?
에리아나 꺼내기 전에 총알이 나가고 있어야 돼.
와,
맞긴 해요, 그럼?
네, 맞긴 맞더라고.
가, 감으로, 감으로, 감으로 맞추는 거야.
이게 에임을 좀 올려야 돼요. 갖다 대고 있어야 돼.
뭐가 십 남았어요?
십 분, 십 분.
아,
지금 강깃 할 때 아닌 것 같은데.
십 분 끝나잖아요.
맞아, 맞아.
아, 부모님 혼자 계시네?
최부엉님 오셨네.
기갑단 <laughs> 잡겠쥬.
아니, <laughs> 왜요? 기요. 기갑단 잡으면 안 돼요?
타이탄이 존나 금방 끝나더만. 파, 파멸 송곳니 끼고 방패만 계속 던져.
그 기갑단 백 킬이요?
예. 아니요, 궁처치. 궁처치가 제일 오래 걸려요.
어, 그래요?
저 밑에 바다.
궁, 궁, 궁 오십 킬.
벌써 천만이?
생각보다 화검총 하면 금방 차는 것 같은데요?
헌터, 어, 헌터도 육연발 나름 금방 차던데요?
팡팡팡팡팡팡.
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계속 나가.
기분 완전 좋아요.
<laughs> 맞아.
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. <gasps> 더 없어? 더 없어? 빨리 나와!
통철 깃발.
이러면.
혼자서 <laughs> 서, 서부 영화 찍고 계시고.
새로운 장이 열리는 거야.
여기서 한번 제대로 써봐.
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
아, 나 이거 그거 아니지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
와, 제 스나 쪼는 거 보죠?
자네 편이 유리하네.
저희 다 모인 거예요?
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
아, 그 뭐야.
씨,
또 왜 안 맞냐?
구식 어디서 뽑아요? 구식.
주식 앵그램.
시기야, 나올 앵그램이지 뭐.
탑에, 탑에, 라홀.
상대편이 기선을 잡았네.
라, 라와한테 하면 돼요? 여기 목록이 없는데?
뭐야, 우리 짬겨.
있어요, 근데.
C 거점이 점령돼.
뭐야, 왜 짱?
상대편 무리가 자네를
우리 짱
아,
사냥하려는군.
뭐야, 이거 왜 못 잡았네.
굳건히 버티게. 한 몸처럼 돌격하는군. 줄지어서 노예 무리 같군.
헤비 먹혀요.
저 막고 있긴 해. 한 명 있어, 지금.
하나 컷? 헤비 먹고, 거점 밀면 되겠다.
이 다음엔 무엇이 기다리나. 상대가 달가워하진 않겠군. 또 다른 사냥이 곧 시작될 걸세.
아, 씨발, 활.
돌격해라.
캔진 가습 소리가 들리는데.
아니, 제비 탄 개 날리는 것 같아, 스라보.
<laughs>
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
막머, 막머.
막몸이 만차, 진심.
진짜 막무 미만적이야.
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
너무 개쓰레기네.
해머헤드를 쓰시라고요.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미친.
뭐야, 이거.
아, 샷건이.
나 이제.
뒤에 님들.
아!
나 너무 가까워. 아,
깨비.
너무 가까웠다. 노줌으로 싸야 되나.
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
와, 그치?
밀어붙이는 거야.
B 막아보죠, 이거. 이번에 막는 턴임.
에, B. 죽상세로 갑니다.
하나 컷. 돈다. 아, 나 이거 진짜 안 되는데.
아, 진짜.
샷건인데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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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얘 카페 받고 오는. 그, 비쌤 있나봐요. 활쟁이 있네, 저기. 나이스.
모두 함께하는군. 강철 군주들처럼 말이지. 자넨 헌터 그 자체로군.
공원. 유견발, 유견화살.
자네가 앞서고 있어.
아, 존나 많네. 두 명.
어, 스나가 나 보고 있다.
하나 쏘고 있습니다.
에이, 짬겨요.
아,
당겨요.
A 거점을 함락시켰네.
당겨.
뭐지?
불꽃이 살아났네.
너 방금 헤드 때렸는데 왜 안 죽어?
늑대들을 사냥터로 보낼게.
쟤?
핑 아니야. 뭐야.
삼백삼십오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.
아, 끝났다. 씨발. 아, 헤비나, 헤비 먹으면 돼.
폭탄이 없다, 폭탄.
헤비 먹어. 님들.
먹긴 먹었는데, 양각.
<laughs>
C 쪽에 C, C, C.
늑대들을 쉬게 하게.
아, 얘네 그거 먹고 온다, 자꾸.
사냥은 끝났으니.
복숭아 먹고 오네.
복숭아요?
<laughs>
반시.
무참한 공격. 상대는 이제 자네를 두려워할 거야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B 거점을 함락시켰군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
와, 끊겼다.
어?
와,
밀어붙이는 거야.
B의 공대전. 공,
나이스. 아,
B의 공잔치.
아, 샷.
자네 편이 훨씬 앞서고 있어.
뭐야.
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닐세.
어우, 정신없어. B.
누가 누군지 모르겠다.
큐탄 좀 주세요.
B.
온다.
어디 갔니?
줄지어서 노예무리 같군.
조용히 또 봐줬네.
<laughs> 아,
적들이 휘청이는군. 멈추지 말게. 오 분 남았네.
에이스번.
지금까진 괜찮은 전술이군.
일삼님 은신해. 아,
아.
A 거점이 점령됐군.
무시당했다. <laughs> 너무 빨리 넘어가네. 와, 빙진 갔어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.
어이구. 오, 어, 뭐야. 하이라이트인데.
야,
삼 킬 지렸다. B, 헤비 나오고.
B 거점이 점령됐군.
나도,
그치.
몰라, 아무데나 쏴라.
아, 저기 와리가리 쩐다.
<laughs> 너무 안 좋다.
<laughs>
A 거점을 함락시켰네.
나이스.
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
슬로우 걸어놨습니다. 내 헤비 다시 찾고 싶은데? 아니,
A 거점이 점령됐군.
저 팔단 두 개가 없어.
아, 나 이거 전기 밑에 트리가 아니지. 빨리 끝나나 했네.
뭐야, 왜 있어?
위에 들이 진짜 빨리 끝나던데 타이밍.
예, 왜 이렇게 빨리 끝나나 했네. 이 길 내가 해야지.
하세요. 하세요.
아,
제가 할 건데요.
자네 승리야.
안 돼.
내가 해. <laughs> 맞, 야, 그만 때려, 이씨. 끝났는데 자꾸 때리네, 둘이서.
트로피 사냥꾼. 분해성 파괴장치 처음 보는 파괴.
그거.
아.